헨리 데이비드 소로우의 월든. 제5부 고독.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는 월든 제5부에서 고독의 깊은 현실과 이를 통해 얻는 인생의 통찰력에 대한 고찰을 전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주제로 다룬 것은 자연의 고요함과 고독입니다. 소로우는 자연 속에서 고요하고 평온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짐으로써 창조적인 사유와 내면의 깊은 탐구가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이를 통해 그는 외로움이 삶의 풍요로움과 결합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기대에 맞서기입니다. 소로우는 현대사회에서의 사회적 기대를 벗어나 갖게 되는 고독이 어떻게 더 깊은 이해와 자아 발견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사회적 압력을 떨쳐내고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더 깊은 삶의 의미를 찾아볼 것을 권합니다. 세 번째로 소로우는 고독의 깊은 교훈에 대해 이야기하며 자신이 고독을 통해 얻은 인생의 교훈을 강조합니다. 그는 혼자만의 시간이 어떻게 인생의 목적과 가치를 더욱 명확하게 해주며 고독을 통해 얻은 깊은 깨달음이 어떻게 그를 더 풍요로운 존재로 만들었는지를 전합니다.